안녕! 오늘은 ISFJ의 특성에 대해 이야기해볼게. ISFJ는 진짜 다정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이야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잘 돌보고 누구보다도 남을 배려하는 경향이 있어. 뭔가 따뜻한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지. 이제 고백 전후에 ISFJ가 어떻게 행동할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줄게. 첫 번째 예시로 ISFJ가 고백을 결심하기 전의 상황을 상상해보자. ISFJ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 매우 신중하게 생각해. 그래서 고백을 결심하기 전까지 그 사람의 취향이나 관심사를 많이 알아보려 하고 그 사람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을지 생각 많이 해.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숨기면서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게 다가가려는 경향이 있어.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취미나 활동에 대해 궁금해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려 애쓸 수 있어. 두 번째 예시로 ISFJ가 고백을 막 한 후의 상황을 생각해보자. 고백을 하고 나면 ISFJ는 무척 긴장하고 그 사람의 반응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거야. 고백 후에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지 혹시라도 부담을 느낄까봐 걱정스럽기도 하고 선 넘지 않으려 조심할 거야. 예를 들어 고백을 받은 사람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ISFJ는 이해해주고 기다려줄 거야. 세 번째 예시로 고백이 성공해서 연인이 된 경우를 상상해보자. 이제 ISFJ는 연인에게 더 많은 배려와 관심을 쏟을 거야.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세심하게 챙기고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서 깜짝 놀라게 하는 걸 좋아할지도 몰라. 예를 들어 연인이 바쁜 날에는 간식을 준비해주거나 힘들어 보이면 따뜻한 말로 위로해줄 거야. 하지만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모든 ISFJ가 똑같이 행동하는 건 아니니 주의해야 해. 사람마다 개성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. 그래서 항상 그 사람의 특성과 상황을 잘 고려하는 게 중요해. 아무리 MBTI 특성이 있더라도 개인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말자.